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마블 퓨처 레볼루션 플레이해 볼게요. 새롭게 업데이트가 돼서요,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스쿼드에서요, companion이라는 게 새로 생겼거든요. 들어가 보면요, 전체, 스페셜, 고급, 일반 이렇게 있고요. 이거를 클릭해 보면은 지금 세르시, 기본 정보는 special, companion 이렇게 나오고요. 뭐 고정 옵션이랑 뭐 추가 옵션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스킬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르시를 삼성까지 이제, 어, 등급을 높이면요, 어, 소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클릭해 보면요, 이렇게 코믹스 방출이라는 스킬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싸울 수 있는 친구가 이렇게 빵 하고 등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공짜로 뽑을 수 있는 티켓을 몇 장 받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뽑았고요. 요거 배치 누르면 여기 소환 슬롯에다가 배치할 수 있거든요. 다 일단 배치해 볼게요. 총 네 명을 배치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배치하니까 전투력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요. 어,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뭐 상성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좋은 카드를 많이 끼면은, 어, 좋아질 것 같거든요. 왠지. <laughs> 아, 여기 있네요. 컬렉션 효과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잘 모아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저같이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음, 빨리 얻긴 힘들 것 같고요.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거든요. 인베이전 리포트라고 해서요. 지금 이터널스, 이터널스 제작, 이터널스 컬렉션, 연속 도전 이벤트 이렇게 있어요. 이터널스 한번 눌러볼게요. 이터널스를 누르면요, 이제 난이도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어요. 저는 지금 전투력이 육십만 정도라서 여기 사 단계를 플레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투력이 팔십만 칠천오백이 되면요, 이제 오 단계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이제 오 단계를 하면은 조금 더 보상이 좋겠죠. 사 단계는 지금 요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오 단계를 하면은, 아, 볼 수가 없네요. 아쉽게. <laughs> 자, 삼 단계 하면은, 어, 이거 열두 개 똑같나? 사 단계도? 어, 예. 이거 열여섯 개. 데뷔한 채 증표를 이제 열여섯 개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오 단계를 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터널스 제작, 아까 그 증표를 모아가지고 이터널스 제작에 들어와서 이제 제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걸 제작할 수 있는데요. 삼성 컴패니언 상자가 중요하니까 요거를 천육백 개를 모아가지고 <laughs> 이 상자를 얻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천육백 개 도대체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죠? 음. <laughs> 네, 그 상상에 맡길게요. 음, 그리고 이터널스 컬렉션, 이거 이제 열심히 이터널스를 도전하면요, 이런 뽑기 티켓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컴패니언 조각 상자도 얻을 수 있어요. 이제 이런 카드들 모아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에 해야겠죠. 네, 요거는 연속도전 이벤트 아까 이야기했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에픽 인베이전 이터널스 지금 티켓은 하루에 두 번씩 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상점에 가시면요, 어, 여기 소모품에서 일주일에 다섯 장을 사서 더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래서 매주 다섯 장씩 사서 플레이하시면 이제 조금 더 많이 모을 수 있겠죠, 티켓을. 어, 그리고, 어, 이제 여기 선물 상자 눌러보면요, 이렇게 이벤트가 또 많이 열렸거든요. 이터널스 칠 일 특별 출석이라고 해서요. 어, 매일매일 접속하면은 지금 컴패니언 소환 티켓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열심히 출석해야겠죠. 그리고 욘두의 칠 일 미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일차는 지금 다 진행이 됐고요. 이 일차 보시면 이렇게 돈 주고, 그리고 컴패니언 경험치 카드 얻을 수 있고요. 알파 컴패니언 조각 상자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오메가 카드 지금 합성 일 회 요것도 얻을 수 있어요. 요건 지금 정확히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컴패니언 성장에 필요한 스킬 카드와 경험치 카드를 주어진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코스튬 뽑기 티켓 이렇게 얻을 수 있네요. 아, 오메가 카드를 합성 일 회 하면은 이걸 얻을 수 있다는 거네요. 아, 제가 지금 조금 착각했고요. 그리고 라바저스와의 통행 지명수배, 이거 지명수배범들을 열심히 처치하면은 어, 바로 가면 안 되는데 지금 알파 컴패니언 조각 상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처치해야겠죠. 그리고 블리츠 이벤트를 진행하면은 여기서도 알파 컴패니언 조각 상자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레이드도 진행하면은 알파 컴패니언 조각 상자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어, 굳이 과금을 안 해도 이제 다양하게 이제 이런 것도 얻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 물론 과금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과금하시는 게 좋겠죠. 음, 그리고 지금 코스튬하고 오메가 카드 변환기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변환기 이렇게 있거든요. 클릭해서 가보면요, 이렇게 변환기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제 코스튬은 어, 저는 이제 그 지역 코스튬하고 뭐 스페셜 코스튬 이런 게 없는데요. 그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내가 가진 캐릭터의 특성으로 이제 변환을 시켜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오메가 카드를 하나 볼게요. 지금 제가 가진 카드들 중에서 어, 요거를 한번 변환시켜 볼게요. 요거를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오메가 카드 전용 옵션 변환 이렇게 나와요. 다른 영웅의 전용 옵션으로 변환합니다. 현재 영웅의 전용 옵션 제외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캡틴 MARVEL 옵션이 아니었잖아요. 지금 어, 스타로드 옵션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한번 변환해 볼게요. 캡틴 MARVEL 걸로 되면 좋은데 제발. 자, 캡틴 아메리카로 <laughs> 바뀌네요. 아, 이게 랜덤이구나. 아, 랜덤이네요. 잠깐만. 자, 캡틴 MARVEL, 캡틴 아메리카 한 번 더 해볼게요. 선택. 어, 돈 이렇게 쓰면은 엄청나게 많이 쓰겠네요, 돈을. 아, 스톰이 나왔어요. 자, 한 번 더. 제발. 자, 블랙 위도우. 아, 돈 다 쓰겠는데? <laughs> 한 번 더 해볼게요. 제발. 와, 안 나오는 건가, 원래? 자, 제가 지금, 아, 그러네요. 현재 영웅의 전용 옵션 제외라고 써 있어요. 뭐야? <laughs> 그러면 다른 캐릭터로 이걸 해야지 지금 캡틴 MARVEL 게 나오는 건가요? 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캡틴 MARVEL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 캡틴 MARVEL 걸 줘.
아, 그러네요. 캡틴 MARVEL 빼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돈 엄청 많이 지금 소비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전용 옵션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카드들을 돈을 모아가지고 열심히 제가 주력으로 키우는 캐릭터 옵션으로 바꿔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어, 속상하네요. <laughs> 돈 너무 많이 날렸다. 네. 그리고 제작실에서도 지금 새로운, 어, 신규 제작 기능이 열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한번 볼게요. 뭐 이런 건 기존에 있던 거고요. 여기 두 번째 보시면 레벨 백오, 어, 육성 블리츠 배틀 배지 상자 이거 볼게요. 여기 선택하기 눌러보면요. 이렇게 제가 도르마무를 잡아가지고 오성 배지를 지금 다섯 개 모아놨거든요. 이거를 넣어서 돌리면은 와, 이렇게 육성 배지를 줘요. 오, 엄청 좋죠? <laughs> 그리고 이제 스페셜 컴패니언 스킬 카드 이것도 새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모아가지고 돌리면은 지금 이런 카드들을 얻을 수 있고요. 뭐 조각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 이벤트 열심히 하면은 또 전투력이 아주 많이 상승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즐겁게 이벤트 한번 저도 참여해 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